태이야, 잠깐 사진 한 번만 찍고
자,
네.
또 기다려.
나랑 같이 찍어.
응, 알았어.
정태이의 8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일단 태희만 단독으로 찍고 태호 나와. 자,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너무 예뻐요. <laughs> 하나, 둘, 셋. 태호 같이. 태호 같이 이제. 태호 같이. 오빠도 좀 나오자. 나 앞으로 와. 정태호 안 보여. 하나, 둘. 태호 안 보인다니까 너.
네.
태희처럼 무릎 꿇고 앉으면 되잖아. 빨리 촛불이 작아진다. 하나, 둘, 셋. 됐어.
아, 하나도 내가 꼭 뻔했어.
자, 우리도 셀카 한번 찍어. 아니, 오빠 안 될 것 같아.
자, 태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테라 조심, 테라 조심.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소원 비세요, 정태이.
엄마 아빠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 다른 소원은?
오빠가 잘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오빠는 지금 충분히 건강해. 아직 어려.
또 다른 소원은?
태희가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태희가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네.
응.
그래, 태희 항상 건강하세요.
비 맞는 게 좋아.
자, 한 번에 후 하고 불어.
한 번에 하나, 둘, 셋.
둘, 셋.
세게.
또 다시 또.
일어나서 똑바로 높이. 세게. 가까이.
오!
빨리 불 켜. 지금 테라 이거 흔들릴 때 웃었어 막.
웃었어, 테라? 아, 테라 사진 안 찍었네, 테라 사진을.
테라. 테라야, 너 뭐니?
아이고, 우리 테라가 그냥. 어?
미안해, 테라야. 오빠.